왜 빗질은, 왜 빗질은 이렇게 해놓고, 왜 빗질은 이 각도로 빗질해놓고 손가락이 왜 내려가냐고. 이 각도면 처음부터 이 각도로 빗질을 하셔야지.
음,
왜 빗질은 이 각도로 빗질을 해놓고 손가락이 빗질하면서 내려가냐고.
확신이 없어가지고.
그렇지. 처음부터 그 각도로 빗질을 하셔야지. 처음부터. 그러니까 몸이 자꾸 너무 높아. 낮춰. 낮춰. 더 낮추세요. 그리고 parting이 지금 이 parting, parting 잘, parting부터 잘못했잖아.
one point가 아니죠. 기준선 잡으려고.
이거 one point 아니야. 이게 one point지. 얘는 얘가 삼각형이 나와야지. 이렇게 삼각형이면, 삼각형은 뭐예요? 이게 삼각형이에요. 이게 삼각형. 여기 one point면 얘가 이렇게 parting이 나와야지. 이렇게 parting이 나와야지. 이거 one point에서 이렇게 parting이 나와야지. 얘는 이쪽, 이쪽 방향, 얘는 이쪽 방향, 얘는 이쪽 방향, 얘는 이쪽 방향, 얘는 이쪽 방향으로 가야지. 근데 지금 parting은 이렇게 탔잖아, 지금. 이렇게 탔잖아, 지금. 이렇게. Parting 이렇게 탔잖아, on base. 이 기준선이 왜 여기 있어? 여기 있어야지.
음, one point 잡았는데요. 여기 잡았던 모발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음. 여기는 왜 이렇게 탔어, 그럼? 여기는 꼭지점 하나를 기준점에서 얘가 밑에가 아주 적은 양이 나와야 돼요. 여기 top point는. Top point는 엄청 적은 양이 나와야 돼요. 자, 이게 one point예요. 이 포인트, one point를 통해서 뭐예요? 버티컬의 on base예요. 자, 커트 중에서 제일 어려운 커트예요. 우리는 제일 쉽다고 하, 제일 쉽다고 했던 커트가 이 on base 커트라고 생각하지만 제일 많이 사람들 미용실에서 제일 많이 이 작업을 실행을 해요. 이거 하라고 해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자꾸 대각 parting 타. 자, 미용실에서는 지금 이거를 제일 쉽다고 이걸 제일 많이 가르쳐줘요. 근데 커트 중에서 제일 어려운 커트가 지금 on base의 버티컬 커트예요. 자세가 원하는 대로 정말 안 나오는 커트예요. 머리가 막 속이 막, 막 울죠? 왜 울까? 각도가 그거 너무 높지 않나? 아까 각도는 이 커트 각도가 어디 정도, 어디, 어느 정도 각도야? 이 정도 각도잖아. 이 정도 각도를 했으면 내가 이 정도 각도로 내려야지 왜 여기까지 올라와? 처음에 잡았던 각도가 있으면 그 다음에 각도도 똑같이 가져야지.
이렇게
음.
옆에 상관없어요.
다 on base야. All on base. All on base. 아유, 너무 힘들면 가이드선 잡고 해. 어? 그래서 얼추, 얼추 해보고 가이드선 잡고 해, 그냥. 너무 어려우면 가이드선 잡고 시작해. 그래서, 네.
죄송한데요. 검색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어, 뭐요? 왜 자르지 마라, 왜? 자, 자세 낮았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첫 번째, 한 번, 두 번. 손이 바뀌었죠? 손이 바뀌었죠? 세 번. 손이 바뀌었죠? 손의 각도가 한 번, 두 번, 세 번.
꺾여야 된다요.
당연히 꺾어야지. 그래야지 on base지. 그래야지 elevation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 섹션은 뭐야?
그 다음 섹션은 다 여기 one point에서 첫 번째 섹션 지금 이거 했잖아. 그럼 여기 또 할 때 여기는 여기 할 때는 아까 그 각도 찾아 여기 이거에서 뺏어 와서 그거 찾아내. 찾아내면 그 여기 빗질하면 옆에 잘랐던 게 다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그 각도대로 빗질을 해. 자르고 여기서 자를 때 두 번 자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얘는 자르지 말라고. 왜? 귀 파먹으니까. 귀가 이, 나중에 이렇게 파먹는다고. 사이드 항상 자를 때는 사이드는 완벽하게 다 자르지 마세요. 귀 파먹, 파먹으니까. 왜, 왜 너무 <laughs> 힘들어 죽겠어. 만만치 않아? 우리 베이직이에요. 베이직. 자, 베이직입니다. 빗질하다 끝난다니까요. 빗질 연습하다 끝나. 빗질 연습하다.
뒤에는 피벗, 피벗,
피, 피봇. 옆에는 스퀘어. 어. 뒤는 피봇, 옆에 사이드는 스퀘어. 자, 제가 여기까지, 여기는 긴 머리라서 제가 시간 넉넉하게 드립니다. 넉넉하게. 아주 넉넉하게 줍니다. 완전 진짜 대박으로 시간 많이 주고 있어요. 딴 데 같으면 벌써 십 분이면 벌써 끝납니다. 나중에 짧은 머리 할 때는 십 분 안에 여러분 다 끝나셔야 돼요. 짧은 머리 디자인 뽑아낼 때는. 자, 당 떨어지신 분들은 홍초 드세요. <laughs> 아셨죠? 당 떨어지신 분들은 홍초 드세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에 이거밖에 안 해요.
자, 시간은 앞으로 오 분만 더 드릴게요. 오 분. 아니다. 오 분 많다. 삼 분만 드릴게요. 삼 분이면 다 끝나, 하신 분들은 다 하시, 끝날 것 같아요. 자, 다 하신 분들은 cross check. Cross check 하세요. 다 하신 분들은.
어? 응. 아니야, 물 잔뜩 좀. 머리 한번 말려봐야겠다. 옆에. 커트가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원장님 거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자, 사이드 보세요. 사이드. 보여요? 파먹었어요? 안 파먹었어요? 파먹었어요? 안 파먹었어요? 파먹었죠? On base 밑에까지 다 잡아놨어요. 제가 남겨놓으라겠는데. 그쵸? 자, V, 이 V라인을 자를 때 이렇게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 실수할 수 있을 확률이 이런, 이런 게 실수를 해요. 자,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커트도 있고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커트도 있어요. 근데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커트, 그러니까 밑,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커트는요, 이런 실수가 사실은 많이 안 해요. 근데 그 대신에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커트는 무거워요. 근데 위에서 밑으로 하는 커트는 굉장히 가벼워요. 그 대신에 파먹어요, 이렇게. 이런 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커트는. 뭘까요? 너무 많이, 남긴다고 남겼지만 너무 과도하게 층을 많이 내신 거예요. 한 번, 한 번만 끝내라고 했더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만 했어요. 두 번 했어요? 응, 두 번 했으니까 밑에가 남기긴 남겼어요. 남기려니까 남기긴 남겼어. 근데 너무 과도하게 남기다, 너무 과도하게 하다 보니까 많이 파먹었어요. 눈에 확 띄죠? 이거 나중에 어떻게 수습해? 잘라야지, 뭐. 뭐 방금 여기만 자르나?
아니,
여기만 자르나? 어디 잘라? 뒷머리도 잘라야지. 자, 뒷머리 어때?
길어요.
자, 봤을 때 이거 수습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문제, 문제 되니까 수습이 되니까 여기 앞에 층 많이 내지. 뒤에 뭐, 뒤에 앞에 층을 많이 내야지 얘가 연결이 돼요. 근데 얘, 얘를 많이 안 자르기 위해서 어떻게, 이 길이를 많이 안 자르기면 여기를 앞에 층을 내야겠죠? 그쵸? 근데 얘를 층을 많이 내, 얘 옆에 있는 층을 많이 내다 보니까 엄청난 층이 생겨요. 이 층하고 맞춰야 되니까. 이 층하고 맞추려면 앞에 있는 층이 엄청난 층이 생겨요. 그쵸? 너무 많은 층이 생긴다고. 이게 이제 문제였던 거지. 이게 문제인 거지. 이 층을 내가 어떻게, 그래서 옆에 사이드에 있는 층을 어, 컨트롤을 잘 해야지 커, 커트선을 예쁘게 맞출 수가 있다. 저기도 지금 파먹었어요. 어, 저기도 파먹고요. 여기 아까 여기 여기 원장님도 여기도 파먹은 거라, 여기나 여기도 약간 파, 여기도 여기도 약간 파먹었어요.
여기도 지금 파먹은 것 같아요. 잘랐어요?
아직 안 잘랐어요.
아직 안 잘랐어요? 근데 머리카락 왜 이렇게 짧아?
옆에가 없어요.
어?
가발이 안 잘랐는데.
응. 안 잘랐어.
안 잘랐는데.
응, 응. 자, 이렇게 남겨, 이렇게 남겨지. 근데 원장님은 왜 이렇게 V라인인데 라운드가 됐어? 어? 아직 밑에 자르지도 않았는데? 자, <laughs> V라인이잖아. 그쵸? 어? 밑에 자르지도 않았는데 머리카락이 없어. 자, 요 상태에서요. 요 상태에서 내가 이제 뭐예요? 누가 말하는 이제 우리 이제 대칭. 대칭을 이제 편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아, 대칭, 대칭 너무 어렵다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어? 대칭 맞추기 너무 힘들다고. 긴 머리에서 대칭 맞추기. 대칭은요, 단발머리 대칭이 제일 힘들어요. 단발머리 대칭. 자, 처음에 우리가 기준선 잡을 때 내가 앞머리를 어디까지 자를지 내가 먼저 선정을 하셔야 돼요. 내가 기, 기준선을. 그래서 가장 많이 우리가 얘기하는 게 이제 요 앞에 있는 머리, 요 앞에 있는 머리 이렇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삼각 베이스를 내가 하는데 이 양은요, 될 수 있으면 적게 잡으면 잡을수록 좋아요. 이 양을 너무 많이 과도하게 잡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최대한 적게 잡으면 잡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최대한 적게 잡은 상태에서 내가 기준선 층을 어디까지 낼 거야 라고 내가 예측을 해야 돼요. 난 요 정도 자를 거야. 요 정도 자를 거면 처음부터 자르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자른다? V라인을 자른다. V라인으로. 왜 V라인을 자른다? 자, 내가 일자로 커트를 할 때 이, 얘를요, 일자로 뚝 자르면은요, 얘네들이 위험 지역이에요. 모량이, 모량이 딱 봤을 때, 이렇게 두상을 봤을 때 얘는 들어가고 얘는 튀어나왔어요. 얘는 들어가고 얘는 튀어나왔기 때문에 모량이 여기 옆면에 비해서 양이 이만큼 많아요, 얘네들이. 두상에 비해서 지금 이만큼이, 이만큼이 더 많은 애들이에요, 이만큼이. 이만큼이 더 많은 애들이에요. 이만큼이 더 많은 애들이에요. 여기에 비해서 얘가 이만큼 더 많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일자로 자르잖아요. 일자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이렇게 따, 자르잖아요. 그럼 얘가 심각한